텃밭은 요로케. 안녕하세요, 강덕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고추밭에 부직포를 벗겼어요. 정식 3주 21일차에 부직포를 벗겼고요. 다음 주부터 기온이, 최저 기온이 여기 가평 조종면인데 최저 기온이 밤 기온이 12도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직포를 벗겼고요. 그리고 제가 2주간 물을 한 번도 못 줬어요. 그래서 오늘 액비를 타서 관수를 했고요. 그리고 뭐 이것저것 여러 작업을 많이 했는데요. 아직 고추줄은 못 쳤고 고추줄을 치려고 고추 말통 박았어요. 다 이런 식으로 다 박았습니다. 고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고추 키는요, 이게 올 적에 한 뼘 정도 됐었거든요. 20cm 이 뭐 될까 말까 하는 애들도 있고 20cm도 안 되는 애들도 있고 뭐 20cm가 좀 넘어가는 애들도 있고 좀 키가 들쑥날쑥했었어요. 그런데 요게 요 앞에 있는 애가 그 평균치 사이즈였거든요. 20cm였는데 지금 보면 24cm 나와요. 24cm. 24cm 나와서 25cm 나와서 20일 동안 약 5cm 정도 다 자랐고요. 그리고 고추 대궁을 보시면 이 대궁이 참 대단하네요. 대단해요. 엄청 굵어요. 요거는 종묘는 흥농상사 자체 생산품 복합호랑이고요. 조생종입니다. 조생종이고, 그리고 총 50포기를 심었고요. 재식 간격은 자로 한번 재보면 잘 안 보이네. 자, 45cm 정도 되죠. 정확하게 자로 재서 했기 때문에 45cm 재식 간격을 줬고요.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알려드렸던 것처럼 여기 커피 페트를 박아서 이쪽으로 관수, 액비, 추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또 재밌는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건 뭔지 아시죠? 네, 커피 페트 뚜껑입니다. 이 뚜껑을 이렇게 가위로 여기를 잘라서 이렇게 씌워졌어요. 다들 뭐 예상하시겠지만 비가 많이 올 적에 흙에서 튀는 병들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laughs> 아이디어 좋죠? 자, 여러분들도 요거 뚜껑 모아놨다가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자, 오늘 작업은 이렇게 했고요. 지금 여기 안에는 열무들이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씌워서 차광막을 씌워 놓으면 습도 유지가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고요. 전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늘 저희 고장 같은 경우에는 오후 4, 5시쯤에 소낙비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도 한번 맞출 겸 이렇게 해서 부직포를 제거를 했고요. 자, 이렇게 했고, 요거는 어저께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페트병 관수법, 멀칭이 안 되어 있는 곳에 관수법이에요. 자, 물이 잘 들어가고 있죠. 땅이 이렇게 잘 젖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애들은 보면은 속도 조절이 조금 미숙하게 된 것들은 물이 좀 많이 들어가 가지고 벌써 이만큼이 들어갔고, 속도 조절이 아주 미세하게 잘 되는 애들은 아직 요거밖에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뭐 조금 오래 가기도 하고 이것처럼 좀 물이 빨리 빨리 다 되는 그런 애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고구마 저희는 많이 필요하지 않아 가지고 딱 먹을 만큼만 심었고요. 고구마 뿌리가 목적이 아니라 뭡니까, 순이, 고구마 순이 필요해서 몇 포기 심었고요. 오늘 뭐 소나기가 예보되어 있으니까 비 맞으면 잘 자라겠죠. 자, 엄청 실하죠, 고추가. 곁순들도 제법 많이 자랐고요. 딱 3주 된 애들입니다. 대궁이 모든 애들이 엄청나게 실하죠. 부직포를 씌워놨더니 냉해 피해도 덜 받았고요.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오이들도 물을 주는 거를 최대한 자제를 하면서 처음에는 좀 키우다가 열매가 오이가 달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물이랑 추비를 자주 할 것입니다. 여기는 이제 옥수수를 씨앗으로 파종을 했어요. 안 나온 것도 뭐 어쩌다 한 개씩은 보긴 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다 잘 나와서 어저께 요소비료를 1차 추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는 상추입니다. 지난주 일요일날 한번 따고 오늘 지금 따서 이제 퇴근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도 짜투리 공간 활용법으로다가 여기 그냥 밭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풀 좀 베어내고 이렇게 해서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참외 심어 놓고 여기다 수박 심어 놓고 했는데, 이쪽은 누구 여기에 나무가 있어서 그늘이 좀 지다 보니까 얘들이 활촉이 좀 늦어요. 활촉이 늦는데 여기에 보면 이거는 이제 볕이 잘 노출돼 있다 보니까 활착이 돼서 다음 주쯤이면 원순 제거를 할 겁니다. 거기는 그리고 여기는 과일 껍질 같은 거 넣어서 얘를 영양분을 공급을 하고 있어요. 네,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습니다. 이상 텃밭 농사 요렇게, 아 죄송합니다. 텃밭은 요렇게 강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